네, 안녕하십니까. 가슴명상센타 원장 하트러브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에, 불교의 깨달음에 대해서 예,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는 <clears throat> 사성제 팔정도 십이연기 세 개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, 우리가 이론적으로 배울 때는 사성제를 먼저 배우고 팔정도를 배우고 그 다음에 십이연기를 배우는데, 사실 이것이 실제 발생된 순서를 보면 부처님이 십이연기를 먼저 깨달으시고 중생의 이제 그 윤회하는 그 내용을 먼저 보신 거죠. 어, 열두 단계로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것을 타파하기 위한 수행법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할 때 그 십이연기를 근거로 해서 어, 팔정도를 만드신 거예요. 수행법으로, 수행법으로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것이 수행법으로 팔정도인데 이것을 일반인들한테 그럼 이론체계로 어떻게 이제 <clears throat> 전개해 나갈 거냐 했을 때 이제 사성제 고, 고진멸도라는 이제 이론적 체계를 세우신 거죠. 그래서 발생 순서로 보면 십이연기, 팔정도, 사성제다. 그러나 우리가 이론적으로 배울 때는 사성제, 팔정도, 십이연기 순으로 배운다. 이제 이런 거죠. <clears throat> 근데 이 발생 순서를 모르고 그냥 사성제, 팔정도, 십이연기를 배우면 이걸 깊이 있게 못 들어간다고요. 그냥 아, 그런 거구나 하고 말지. 음. 그래서 거꾸로 하는 것이 대단히 불교를 더 깊게 아는데 에, 그 의미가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저번 시간에 또 얘기했던 것 그 중에 하나는 <clears throat> 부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생로병사라고 하는 인간의 고통을 벗어나기 위한 그 주제를 가지고 출가하셨는데, 그것이 <clears throat> 나중에 팔십 세를 넘어서 돌아가실 때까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으시다. 그래서 불교라는 건 기본적으로 생로병사에 대한 고를 탈출하는 쪽으로 어, 모든 내용이 집약되어 있는 것도 어, 크게 이해를 하시고 불교를 보기 시-, 하면은 <clears throat> 한결 이해하기가 쉽다. 이런, 이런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. 네, 네, 오늘 두 번째는 이제 불교의 그러면 깨달음이라는 거는 이제 어떻게 <clears throat> 나오는 거냐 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실은 십이연기 팔정도 사성제하면, 음, 어떤 근간은 다 나온 건데, 이거 가지고 그럼 깨달음이 어떻게 온 거냐. 십이연기를 깨달았다는데 십이연기 가지고 깨달았다고 그래가지고, 음, <clears throat> 사실 그 부처님 이후에 배우는 후학들로 봐서, 봐가지고는 이거 안, 안, 음, 알면은 지식적으로 좋겠지만 실제 뭐 깨달음이 오는 건 아니거든요. 음, 그래서 이거를 이제 깨달음하고 어떻게 연결시키는 거냐 이제 하는 문제인데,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실제 깨달음을 얻고 못 얻고를 떠나서 이거 가지고 어떻게 깨달음하고 연결시키는 거냐라는 문제를 가지고, 음, 또 접근해서 설명하는 거는 제가 좀, 음, 잘 보질 못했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은 그런 관점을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까 합니다.
음, 부처님께서 이제 십이연기를 이제 깨달으셨는데, 에, 십이연기를 보면은 거기에서 이제 그 고안에 <clears throat> 인간의, 에, 인간은 오온으로 이루어졌다고 이제 부처님이 선언을 하셨는데, 그 십이연기 안에 인간의 구성 특징인 오온이 다 나와요. 십이연기를 자세히 볼 필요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예, 여러분들이 이런 눈을 가지고, 어, 여기서 이것까지 설명은 안 하겠지만, 예, 나중에 개인적으로 오온의, 에, 그 구성 요소가 십이연기 안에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이렇게, 어, 들여다보면 다 보이거든요. 음, 그래서 이제 오온이라고 하면 색수상 행식이잖아요. 어, 그래서 이 색수상 행식이 십이연기 안에, 즉 무명, 행식, 명색, 육입, <clears throat> 촉수, 어, 애치유, 생노사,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. 내용적으로. 그러면 이 십이연기에 의해서 부처님이 보신 거는 한 개인의 에, 그 윤회 과정을 본 거기도 하지만 우주의 원리이기도 하고, 또 이것은 <clears throat> 어, 기본적으로는 아까 얘기한 대로 어떤 개인의 어떠한 인간의 그 윤회의 이렇게 흐름을 발견하신 거지만, 이것은 뭐 또한 그 이 그 우리 원자 세계에도 적용되는 거고요. 저 <clears throat> 그 거시 우주에도 적용되고 한 인간에게도 적용되고 그러는데, 조금씩 차이는 조금은 있겠지만 큰 흐름에서 뭐 그 이렇게 에, 그, 음, <clears throat> 상이하게 완전히 다른 것은 없습니다. 그게 이제 우리 그 우주가 이제 프랙탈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, 예, 그래서 여기 이, 이 십이연기가 얘기하는 게 뭐냐 하면 고정된 실체는 없다는 거거든요. 전부 인과, 즉 인연과로, 어, 원인과 결과에 의해서, 에, 모든 것이, 에, 생성되고 소멸되는 것이지, <clears throat> 우리가, 아, 중생이 깨닫기 전에, 에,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고정된 실체가 있는 것은 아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걸 통해서 십이연기 안에, 에, 이게 녹아있는 우리의 구성요소인, 한 사람 한 사람의 구성요소인 나라고 하는 존재의 구성요소인 <clears throat> 그, 어, 색수상 행식 오온도 결국은, 음, 고정불변하는 것이 아니고, 어, 생멸하는 것이다. 예, 인연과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보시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이, 어, 그 오온을 갖다가 이제 불교에서 이제 오취온이라고 그러는데, 그것은 뭐냐면 무명에 의해서 이제 그 탐진치로 이제 물들어 있는 그러한 그 내용이죠. 그래서 그 오온의 무명으로부터 시작되는 <clears throat> 십이연기가 무명으로부터 시작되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 무명은 뭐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어요. 뭐 에, 불교 사성제를 모르는 거다, 뭐 무상고 무아를 모르는 것이다, 뭐 여러 가지 설명할 수가 있는데, 이런 흐름에서 보면 결국은 에, 인간이 그 이렇게 그 오온이 오취온으로 변하면서 에, 그 탐진치에 물들어 있는 한 개인으로 보면 이제 이런 걸로 이제 그, 어, 근본적인 거는 이걸로 이제 결론을 낼 수가 있고요. 더 크게 보면 이제 나가서 이제 불법을 모르고 뭐 사성제를 모르고 이제 이건 약간 에, 이제 저 별도로 공부해야 되는 문제들이기도 하죠. <clears throat> 이제 그렇게 시작이 되는데, 예, 그래서 이제 그 이 우리의 색수상 행식도 십이연기에 의해서 결론 나진 <clears throat> 에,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에 의해서 이 그 무상 그 오온이 예, 무상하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무상한 데서 나오는 게 뭡니까? 결국은 생로사를 하는 거고, 생로사를 하니까 고통이 들어가는 거고, 그 다음에 고통이 들어가는 이 실상에 나라고 하는 실상은 없다. 우리가 나라고 하는 실상이 있다고 착각할 뿐이지, 음, 고정불변의 나는 없다. 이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무상고 무아 삼법인이 나오는 거예요. 삼법인은 부처님이 도장을 찍으셨다 이 말이에요. 이건 내가 책임진다. 근데 부처님이 도장 찍으신 이 그 내용, 내용은 뭐냐면 <clears throat> 이것은 고정불변하는 우주가 몇 수십 번을 어, 생겼다 멸했다 해도 이 에, 무상고 무아라고 하는 삼법인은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 하고 부처님이 보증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부처님의 보증서예요. 그런 뜻에서 이제 삼법인 도장을 찍으셨다 이 말이에요. 부처님이 세 가지 진리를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그 이 나라고 중생들이 여겨지는 색수상 행식도 에, 그 내용을 보면 구성요로서 보면 에, 색수상 행식이지만 진리의 세계로 보면 그것도 무상고 무아로 에, 이렇게 그 특징 지어지는, 음, 그런 내용을 갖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는 구성 요소고 그것의 에, 실상은 뭐냐 하면 에, 무상고 무아다. 음, 이러한 어떤 진리를 갖고 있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나라고 하는 에, 그, 그 실체가 없다 라는 것을 이제 철견을 하시고 깨달으시고, 어, 그 이제 불교가 이제 시작이 되는 것이죠. 이것이 바로 어, 무상고 무아로부터 어, 깨달음을 얻는 방법이 <clears throat> 이게 남방불교고요. 에, 이러한 어떤 그 흐름 속에서 이제 그 수행법을 할 때 이제 제일 먼저 이제 계를 지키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사념처에 의해서 이제 마음을 지켜야 되고, 그 다음에 마음이 지켜지면 이제 그 구차 재정이라고 하는 이제 선정을 하고, 선정에 의해서 마음이 깨끗하게 되면 거기서 이제 어 지혜를 계속 이제 그 얻는 방식을 취하는데, 그때 나온 게 이제 부처님의 수행법으로 그 그렇게 해서 이제 부처님이 얻어낸 것이 십이연기고, 십이연기를 근거로 해서 수행 체계를 만드신 것이 에, 그 팔정도고, 팔정도를 또 이론 체계로 정립한 것이 그 사성제다. 이렇게 이제 흘러가는 것이 이제 불교의 어떤 큰 맥이란 말이에요. 음. 맥이고, 이제 그 여기서 이제 어, 사념처라고 하면 에, 나중에 이제 별도로 또 한번 뭐 제가 어느 기회가 있을 때 말씀드리겠지만, 에, 사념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어, 우리 마음의 지킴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의식의 경찰인 거예요. 그래서 마음이 어디 엉뚱한 데로 가지 못하게 마음을 딱 붙들어 매가지고 어, 하는데, 그것이 신수심법 사념처에 의해서 네 군데서 이게 의식이 이제 활동을 하거든요. 음, 거기서 이제 그 이제 마음 이제 경찰이 딱 지키고 있음으로 해서 마음이 원숭이 같은 마음이 이제 그 어느 한 곳에 이제 그 집중될 때 이제 우리가 <clears throat> 사마타 이제 위파사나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예, 부처님의 이제 발견하신 이제 십이연기를 발견되고 이제 진리를 이제 예, 드러내기 시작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여러분들이 에, 그 사성제, 팔정도, 십이연기, 그 다음에 계율, 그 다음에 그 사마타, 아, 구차재정, 어, 그 다음에 지혜 뭐 이런 것까지 쭉 연결되는 거죠. 또 이런 것을 또 다르게 얘기하면 이제 계정혜로 얘기하기도 하고, 어, 그 계정혜인데 여기서 이제 하나를 더 넣으면 에, 그 계와 정 사이에 이제 사념처를 넣어서 어, 이제 네 가지로 이제 설명하는 경우도 있고요. <clears throat> 굳이 이제 세 가지로 얘기하면 이제 사념처가 빠지면서 이제 계정혜로 얘기를 하는 건데, 에, 이러한 에, 큰 흐름이 있다. 하는 것이 이제 불교를 이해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요. 에, 또 다음에 또 어, 내용을 가지고 말씀드릴 걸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